시기를 늦춰도 돼요. 우리가 70세 되면 SLAP 다 있어요. 결국은 SLAP을 수술 왜 하냐? 때문에. 안녕하세요, 닥터힐러 최준하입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충격적인 정형외과의 진실, 맞는 정보도 있고 조금 왜곡되거나 틀린 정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순전히 저의 관점으로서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LAP이라도 다 수술해선 안 됩니다. 이 얘기 너무 맞아요. SLAP이라고 다 수술하지 않아요. MRI 판독을 봐도 많은 환자들이 SLAP이 있다고 나와요. SLAP일 경우에는 100가지 환자가 있으면 100가지 다 치료법이 틀려요. 환자의 나이, 무슨 일을 하는지, 통증이 얼마나 되는지, 어떤 치료를 여러 번 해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어깨를 쓰고 싶은지, 이런 거에 따라서 치료 방침이 다 틀려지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SLAP 타입 2 수술하는 것이 좋다, 이것도 틀린 내용이야. SLAP 타입 2일 때도 수술할 필요가 없는 환자들도 80% 될걸요? 그래서 타입으로 정하는 게 아니고 환자가 불편한 걸 해결해 주는 게 좋다고 봐요. 70세 되면 SLAP 타입 1, 2는 다 있어요. 그래서 나이가 있으면 SLAP이나 방카르트 수술 안 하는 경우가 많으나 젊은 연령의 활동적인 타입 2 SLAP은 수술하는 게 임상 경과가 좋습니다. 이거는 좀 애매해요. 수술해도 안 되는 환자, 염증 때문에 아픈 환자인데 수술해버리면 수술 경과가 안 좋겠죠. 하지만 주변의 회전근개 파열을 유발시키는 아주 좋지 않은 SLAP에서는 수술하는 게 좋다. 대신에 젊은 환자들. 관절 와순 수술은 경험 많은 사람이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맞고요. 와순 수술은 생각보다는 결과들이 너무 다양해. 앞쪽이 찢어지냐 위쪽이 찢어지냐 뒤쪽이 찢어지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 틀리고 통증이 틀리기 때문에 와순이 찢어진 게 있다고 다 꼬매준 사람이 가장 초보적인 사람이겠죠. 근데 와순이 찢어진 거랑 환자가 아픈 거랑 일치하면서 꼭 수술해야 할 indication이 맞다. 그럴 경우에는 수술을 해주는 게 맞기 때문에 꼭 경험이 많은 사람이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시기를 늦추면 파열 양상이 진행될 가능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의 의견은 좀 틀려요. 시기를 늦춰도 돼요. SLAP은. 결국은 SLAP을 수술 왜 하냐? 기능이 떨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통증 때문에. 일단 SLAP일 경우에는 보존적 치료를 먼저 한번 해봐요. 6개월 치료했는데 다시 재발되었다. 그런 환자들은 저는 수술하면 분명히 좋아진다고 봅니다. 그래서 나는 통증이 너무 싫고 적극적으로 스포츠 활동을 하고 싶은 환자들 경우, 그리고 비수술적으로 실패했을 경우 SLAP 수술하면 좋아집니다. 자, 어깨 수술 시 마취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흔히 말하는 전신 마취, 기도삽관 마취, 그리고 부분 마취, 상방신경총 마취. 맞아요. BPB라고 하는. 장단점, 마취과에서 선호하는 방법이다. 맞죠? 전신 마취가 마취과에서는 편해요. 상박신경총 마취, 부분 마취를 하면 일단은 환자가 깨어있고 아니면 환자를 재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취과에서 편한 거는 전신 마취다. 그래서 수술을 많이 돌리는 대학병원에서는 오히려 전신 마취를 많이 해요. 근데 저희 병원에서는 전신 마취를 거의 안 하거든요. 전신 마취를 해야지 안전한 환자들을 제외하고는 상박신경총 마취, 부분 마취를 하고 수면으로 재웁니다. 이게 환자들한테는 너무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마취과 선생님 전신 마취를 선호합니다. 이 내용은 맞아요. 편하니까. 그렇죠? 수면 마취를 걸면 중간중간 꼼꼼히 체크하고 봐줘야 하니까 너무나 맞는 얘기죠.
무엇보다 일반인이 생각하는 것처럼 부분 마취가 전신 마취처럼 안전한 것도 아니고, 전신 마취가 생각보다는 나이가 많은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안전할 수 있어요. 전신 마취의 장점은 혈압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환자분은 아예 재우기 때문에 약으로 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데, 부분 마취가 되면 갑자기 깰 수 있어서 갑자기 혈압이 올라간다든지 조절이 안 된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수술 시간 얘기가 나와요. 상박신경 BPB 마취를 하는 의사는 수술을 빨리 하는 의사고 자신 있는 의사다. 뭐 반은 맞아요. 근데 저는 웬만한 어깨 수술은 1시간을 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전신 마취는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 수술 시간은 짧은 것이 환자에게 좋은 겁니다. 이건 너무나 맞는 내용이죠. 수술 시간은 짧을수록 좋아. 그래서 우리 병원은 99%, 그쵸? 저희 병원은 99% 부분 마취하고 수면으로 마취를 합니다. 수술에 능숙한 의사가 있고 마취에 능숙한 마취과 선생님이 두 분이나 있기 때문에.